한미 첫 정상회담 분위기는 좋았으나 앞으로 풀 숙제도 많다. 과연 무슨 얘기들이 오갔을까요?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은 예정 시간을 훌쩍 넘길 만큼 뜨거웠습니다. 회담 직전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에서 혁명이 일어나는 것 같다는 발언으로 문제가 있어 보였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특검 수사와 한국군 통제 시스템을 직접 설명하며 상황을 매끄럽게 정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조선업을 높이 평가하며 한국에서 선박을 사겠다고 했지만 미국 노동자를 활용해 만들어야 한다고 조건을 달았는데요. 또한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분담금을 더 올리려 했지만 못했다면서 심지어 주한미군 기지 부지를 요청할 수도 있다고 말해 파장이 일었습니다. 선박 협력에서 방위비 갈등 돌발 발언까지 첫 만남부터 뜨겁게 달아오른 한미 정상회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